처음에는 사실 뭐 좀 약간 사이비 종교인가 <laughs> 좀 뜬구름 잡는 소리구나라고 생각을
그렇지, 그럴 수 있어. 어. 아니, 지금도 유튜브 댓글 같은 거 보면은, 약간 막, 사이비라는 것도 있고, <laughs> 어, 그 은근히 많아.
어, 진짜로 처음에는
처음엔 누구나 못 보던 거니까, 몰랐던 거니까, 그럴 수 있지.
그렇지. 뭐 믿지 않았는데 이제 직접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다 해서 뭐 형을 찾아갔고.
음. 아, 너무 그 사람들에게 설득하기가 힘든 부분이 뭐냐면, 바로 공부에 적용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억력 스포츠를 통해서 실력을 높이세요. <laughs> 이거, 이거란 말이야.
맞습니다. <laughs>
친동생은 아니고요. 저한테 기억술을 배우고 기억술을 통해 인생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예, 제가 제일 아끼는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신영이 형한테 기억술을 배운 지 약 일 년이 어, 되어가네요. 어, 현재는 충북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신영이 형의 애제자 조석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네.
대학교 사 학년 때부터 이걸 배웠나?
어, 오월, 오월 사 학년제.
오월. 음, 그럼 사 학년 이제 일 학기 중인 거고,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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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학 때, 방학 때다.
방학 때
어, 방학 때니까 유월?
유월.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 그게 유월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작년이네. 음, 그럼 일 년 조금 넘었구나.
음, 일 년 정, 일 년 조금 넘었지.
음. 음, 내 친구가 형이잖아, 친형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친형한테 이- 이런 거를 처음에 추천받았을 거 아니야.
그렇지.
어, 그때 어떻게 듣고 어떻게 생각을 했어, 이거에 대해서?
뭐, 오 분 안에 뭐 카드를 외우고 숫자를 몇 개 외우고 이런 걸 처음 들었을 때 처음에는 사실 뭐 좀 약간 사이비 종교인가 <laughs> 좀 뜬구름 잡는 소리구나라고 생각을
음, 음. 그렇지, 그럴 수 있어. 어. 아니, 지금도 유튜브 댓글 같은 거 보면은, 약간 막, 사이비라는 것도 있고, <laughs> 어, 그 은근히 많아.
어, 진짜로 처음에는
처음엔 누구나 못 보던 거니까, 몰랐던 거니까, 그럴 수 있지.
그렇지. 뭐 믿지 않았는데 이제 직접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다 해서 뭐 형을 찾아갔고 거기서 이제 어, 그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를 새롭게 알게 됐고 어, 또 나아가서 그런 걸 이제 기억을 잘해서 공부에 좀 적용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그때 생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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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그러니까 처음에 와가지고 딱 배우고 나서 아, 이거 진짜다 <laughs> 생각했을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때 좀 놀랬어? 뭐 아니면 어떤 느- 기분이었어? 이걸 딱 내가 아, 발- 발견했다. 이걸 통해서 뭐 뭔가 해봐야겠다 뭐 이런.
그러니까 내가 내가 느껴야 와, 피부로 와닿았을 때가 언제냐면 어, 이런 궁전을 만들고
음, 음, 음,
눈을 감고 내 머릿속에서 떠올랐을 때가 첫 번째고 그리고 이제 어, 뭐 카드, 숫자, 그림 이런 거에 적용해서 정말로 이게 현실이 되는군, 될 수 있겠구나라고 외워졌을 때가 두 번째로 놀랐어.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 그게 배우고 나서 거의 바로 아니야?
그렇지.
그치?
배우고 나서 약 한 삼 주?
음, 삼 주 만에.
삼 주 정도?
음,
물론 그 삼 주 기간에도 내가 좀 안 했던 부분이 있지.
음,
처음에 기- 너무 좀 귀찮기도 했고, 좀 해도 안 됐던 시, 안 된 시기가 있었지.
에, 안 될 것 같아서. 아, 어, 음,
그런데 이제 계속 도전하니까 좀 그게 자연스럽게 이제 기억이 된다는 걸 느껴졌지.
음, 음.
그때부터 좀 많이 놀랐지.
그러면 그때 당시, 그러니까 뭐, 방학이었고, 근데 또 학기가 개학을 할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학업에 대한 그런 뭐랄까, 걱정과 기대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걸 내가 배워서 공부에 좀 활용을 해보려고.
음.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대회도 나가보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공부에 또 적용시키고 싶다는 욕심이 또 생겼, 생겼지.
음, 음, 음,
근데 방법을 모르니까 어떻게 적응해야 되고
음, 음,
이런 걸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여서 무작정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
음,
근데 이제 형한테 이제 계속 피드백을 받고 조금 내가 그 방식대로 좀 적용해 보려고 노력해 보니까 어, 조금씩 어, 되는 걸 느꼈고 많은 도움이 됐지, 공부할 때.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사실 처음 오신 분들은 대부분 애초에 목적을 공부에 두고서 오셔.
아, 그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건 안 돼. 어.
처음부터 내가 공부에 적용을 하겠다 하면서 욕심을 갖고 이걸 시작하면 대부분 포기하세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근데 지금 어, 우리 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는 여기 공부에다 바로 적용해야지 이런 욕심이 없었어요. 그냥 아, 호기심에 일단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점점 또 실력도 오르고 그러면서 아, 이걸 공부에다 적용을 해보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겠다 해서 그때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지.
어, 사실 좀 많은 분들이 그런 욕심을 가지고 오셨다가 아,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는 경우를 많이 봐서 그게 참 안타깝더라고.
근데 그분들도 내 심정도 이해를 하겠는 게, 어, 나도 조금 어느, 이렇게 외워진다라고 느꼈을 때 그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
음, 음,
공부에 바로 또 적용해보고 싶다.
아, 그럴 수 있지.
어, 근데 이게 형의 말을 일단 전적으로 따랐지.
음,
어? 그 공부에 바로 적용하면 도루묵이다. <laughs> 말짱 도루묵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도 어떻게 보면 좀 참고 기다린 면도 있었, 있었던 거지.
음, 음, 맞아.
어,
그게 어- 어떻게 보면 운동하고 이게 똑같더라고.
그렇지.
어, 운동하고 똑같아서 처음부터 어려운 거 하- 하면 안 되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서 그 일단 간단한 것부터 이런 카드 숫자 같은 것부터 할 줄 알아야 문장이나 그런 책이나 그래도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럼 학교 생활은 뭐 변화된 점이 있었어? 학교를 이제 다시 돌아갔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뭐 내가 공부했던 기간이 뭐 하루에 뭐 네 시간, 다섯 시간이었다면 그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적용하면서 줄여 나갔던 거지.
음.
그리고
그러니까 그걸 줄여 나간다는 것은 이전에 다섯 시간 공부를 했어야 될 것을 분량을 이젠 전, 점점 뭐 세 시간 뭐 두 시간만 해도 됐다는 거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모의고사 같은 시험이 있어도 어, 제일 좋았던 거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줄여졌고 그리고 이제 긴장감을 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나는 나한테는 저한테는 어, 큰 행복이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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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궁금해. 이걸 배우고 그 졸업 시험까지 봤잖아.
그렇지.
근데 그 졸업 시험을 볼 때 수석 이- 맞나?
아니 그때 그때는 아니야.
어, 그때는 아니었고. 근데 엄청 괜찮, 좋은 성적으로 졸업했잖아.
그러니까
음,
이번 국가고시 매년 국가고시를 치르는데 요번 연도가 제일 어려웠던 국가고시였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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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 한 삼, 사 년간 전국에 있는 어, 국가고시를 보는 사람들이 시험을 치르는데 어, 요번 연도가 제일 어려웠어.
음, 음, 음,
근데 내가 모의고사에서 거뒀던 성적보다 요번 국가, 국가고시 때의 성적이 제일 높았던 거지.
음, 음. 이게 점점 올라간 거구나.
그래서, 그렇지.
아, 음, 그러면, 그러니까 우수한 성적으로 국가고시까지 이제 합격을 했고, 근데 궁금한 건 그거야.
단계별로.
그러면 기억술을 배우기 전에 성적은 어땠어?
어, 학교 성적은
학교 성적.
조금, 조금 안 좋았지.
그러니까 그쪽이 어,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 한 삼 점 육에서 삼 점 칠, 요 정도 됐다면 어, 기억술을 배우고 나서는 사 점 밑으로는 떨어진 적이 없는.
음, 음. 아, 근데 대단하네. 어떻게 보면 이건 그냥 단순히 배운다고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그거를 적용하려고 의지를 갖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것도 그렇고 이제 나는 이제 과목이 많은 그런 과다 보니까 이 많은 과목들을 모의고사를 치려면 다 봐야 되잖아.
음, 음,
근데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이거를 외우고 볼 수 있느냐, 요게 관건인데 거기서 이제 엄청난 스트레스가 온단 말이지.
음, 그치, 그치.
외우는 거에서.
음,
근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부분 부분적이지만 완벽하게 적용은 못했어.
음,
근데 부분 부분적으로라도 적용을 하니까 그 효율이 되게 많이 상승한다는 걸 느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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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외워야 될 게 많을수록 일단은 그런 점에서 좀 더 효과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
그렇지.
음. 자, 그래서 그 국가고시도 이제 잘 받고 졸업을 했잖아.
어, 졸업을 했지.
졸업을 하고 이제 취직 활동을 하기 전에 사실 아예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잖아.
아, 그렇지.
그 얘기 한번 해줘.
아, 그렇지.
어, 음.
그러니까,
그때 왜 이거를 하고 싶었어?
그러니까 뭐냐면 가장 궁극적인 내 생각은 이 길로 나아가고 싶다는 가장 궁극적인 내 생각은 어떻게 보면 국가고시는 수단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 했던 거지.
음, 음. 아, 그러니까 이 기억술의 실력을 높이기 위한 수단?
그렇지.
아,
그러니까 기억술은 어디든 다방면으로 적용될 수 있는 거기, 것이기 때문에 국가고시에만 매진할 게 아니라 어, 그 과마, 과, 과로만 이제 나아갈 것이 아니라 다방면에서 좀 공부도 해보고 더 이 기억술에 대한 메리트를 느- 느끼고 사람들에게 어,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쪽 길로 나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지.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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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이쪽 길이란 것은 어, 경력 스포츠 선수뿐만이 아니라 이걸 좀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어, 그런 일을 하고 싶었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렇지,
자, 근데 <laughs> 일단은 그렇게 뭐 본인은 하고 싶었어도 뭐 좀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그렇게 안 됐었던 거고, 응, <laughs>
그렇지. 부모님이 <laughs> 일차적으로 부모님 반대가 심했고 이차적으로 현실적인 문제가 많더라고, 외부적으로.
음, 그렇지. 음, 아직 우리나라엔 이런 것 자체가 뭐 알려져 있지 않으니까 어, 좀 그런 것들이 좀 조심스러우셨을 거야, 부모님도.
음,
음, 음.
그렇지.
아무튼 그래서 그냥 원래 전공을 살려서 직장을 얻었잖아.
직장을 들어가기 위해서도 어, 시험을 봐야 했어.
음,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이 시험이라는 게 어, 국가고시하고 어, 이제 한국사 이건데 거의 이제 같이 시- 어, 반씩 본다고 생각하면 되지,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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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공부했던 거랑 비슷하게 어, 그렇게 국가고시 학과 관련한 그 전공 문제는 적용을 했고, 그리고 한국사는 인강에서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인강을 좀 토대로 어, 기억술을 많이 적용하지 못했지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적용을 해서 들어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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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충남대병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충북대병원 어, 에 도전을 했는데 둘 다 필기시험은 다 붙었어.
음. 충북대병원. 음, 음. 아,
어, 마찬가지로 대학병, 대학, 대학병원이다 보니까 전공이 더 많이 나오는 거지.
어, 그렇겠지.
비중이 훨씬 높은 거지. 어, 그러, 그래서 이제 진짜 구석에까지 외워야 돼, 될 필요가 있더라고.
아, 엄청 세세하게 나오나 보네.
그렇지.
어,
그래서 정말 꼼꼼하게 <laughs> 기억술을 적용했고, 어, 그 결과 이제 둘 다 합격을 했지만, 어, 충북대 병원에 들어가게 됐지.
음, 음, 음. 들어갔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 적용을 할 때 단순히 외우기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처음에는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걸 적용해야 어, 효율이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
음, 그렇지. 음. 그 이해하는 방법도 다 배웠잖아.
어, 배웠지.
음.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어.
어, 그렇지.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나는 대학교에서 이미 좀 수업을 통해서 이해를 한 부분도 있지만, 어, 형한테 배우고 또 이렇게 동질적 연결, 뭐 논리적 연결, 어, 그런 걸 통해서 조금 더 발전된 부분이 많았지.
음, 음, 음. 인과적 연결, 뭐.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또 착각하는 게 뭐냐면 암기 과목이랑 꼭 암기가 필요한 그런 시험들은 그냥 무작정 다 암기해야 된다. 통으로.
그렇지.
이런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절대 안 돼요. 일단은 기본적인 베이스가 있어야만 암기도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이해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이해하는 방법들이 또 있단 말이죠. 그치? 그럼 뭐 논리적 기억 전략이라고 하는데 이런 인과적 연결, 동질적 연결.
그렇지. 응.
그렇게 하면은 또 저절로 기억되는 것도 있고 이제 꼭 외워야 되는 거는 따로 그거를 구분해서 기억술 또 적용을 하고.
나는 입사를 해서도 외워야 될 게 많단 말이지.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네.
물론 전 직장에서도 외워야 될 게 있었지만 어, 큰 병원인 만큼 더 분량도 많고 아, 항목들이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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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어, 그래서 그런 것 또한 어, 적용을 빨리 해서 어, 지금 약 이 주 정도가 됐는데 뭐 웬만한 거는 다 지금 어, 외운 상태고 되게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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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 그러면은 그 직장에서 뭐 상사분들이나 그런 교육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차피 또 직장에 그 입사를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 공부가. 사실 그때부터 또 시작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러니까 병원이니까 엄청 외울 게 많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것들을 일단은 잘 해냈고, 어. 그리고 다른 동기라든지 그런 신입 그런 사람들보다는 좀 차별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사실 동기들이랑 같이 모여서 공부를 했어.
어땠어? 음, 음,
어, 그래서 그 내용들을 같이 이해를 했고, 그런데 그 외우는 속도에서의 차이가 있었지.
음. 아, 그렇지.
어, 사실 나는 그 자리에서 외웠어.
아, 음, 음,
어, 많은 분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외워야 될 항목들이 조금 세세하게 있다 보니까, 일단 일차적으로 외우, 외워야 다음날 좀 적용이 가능해서, 그날 그 공부, 같이 공부한 날 바로 외웠, 외웠었지.
음, 음,
근데 이제 관건은 장기 기억인 것 같아.
음, 음,
외운 거를 그 사람들도 뭐 외웠다고 할 수 있겠지만 다음날 이제 뭐 사모님이 물어보거나
음. 그치, 그때 갑자기 까먹으면은, 어, 그렇지.
그렇지. 직접 내가 적용해야 되는 그 순간이 왔을 때 그때 기억할 수 있어야 진짜 기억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음, 음.
근데 이제 막상 가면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외우긴 외웠는데 어, 이 항목 저 항목이 이제 마- 비슷한 것도 많고 그렇지.
비슷비슷한 것도 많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엉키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또 적용을 못 하게 되고 또 <laughs> 욕을 먹지.
음,
그래서 어, 뭐 공부에서나 뭐 입사를 하고 나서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고 있고
음, 음,
아직도 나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되게 많은 컨텐츠가 나올 수 있고 다방면으로 적용해서 어쩌면 일자리까지 창출할 수 있는 게 이제 기억력 스포츠, 기억술이 아니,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
음, 음, 음. 아, 그거 안 물어봤네. 면접도 봤었잖아.
아, 면접 봤지.
면접 볼 때 활용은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면접을 준비할 때 이제 면접 리스트라는 거를 만들어 놓는데 그거를 한 한 오십 개 정도 만들었어.
음, 오십 개.
어, 그런데 그거를 솔직히 다 외울 수가 없잖아.
어. 음. 그러니까 예상 질문 같은 거지.
그렇지. 예상 질문을 만들어 놓고 어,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오십 개를 만들었지.
예상 질문과 답변. 음, 음,
근데 그거를 다 답을 할 수 없으니까 어, 생으로 외우면 당연히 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이제 그때는 궁전을 활용했어.
음. 아, 기억의 공전을.
응. 그때는 우리 집을 <laughs> 활용해서 어, 뭐 현관, 뭐 책상, 뭐 러닝머신, 뭐 화분, 에어컨 등등 이제 다 질문들을 먼저 집어넣고 이제 답변들을 변환시켜서 어, 더 구체화를 시켜서 어, 이미지로 기억을 하는 방향을 했지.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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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지로. 음,
그러다 보니까 버스나 뭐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도 한 번씩 내가 돌아볼 수 있는 어, 효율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때든 인출학습을 한 거잖아.
그렇지,
그치? 응. 사실 면접이 중요한 게 그냥 단순히 내가 입력을 잘 해놓고 있더라도 그 중요한 순간에 질문이 확 들어갔을 때 바로 대답 못하면 소용이 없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입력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걸 말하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난 생각하거든.
그렇지.
그 연습도 많이 했어.
어, 그 연습도 되게 많이 했지.
음, 음,
왜냐면 기억술로만 내가 기억의 궁전을 만들고 거기에 다 저장을 했다 해도 직접 내가 말할 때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크게는 아니지만 버스에서나 뭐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할 때도 계속 되뇌이는 인출학습을 많이 했던 거지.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면접에 가서는 이제 술술술 나오게 되더라고. 어떤 질문을 해도 어, 이러한 이 질문과 이 질문에 그런 또 짬뽕되는 결합이 있을 수도 있고 예상 질문을 들었을 때 어, 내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막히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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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그게 좀 컸던 요인이 아닌가 싶지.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필기 시험도 마찬가지고 내가 그냥 입력만 주구장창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지 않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진짜 중요한 건 입력을 했으면 그걸 내가 인출까지 해봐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계속 책만 반복해서 읽거나 그리고 기억술을 배웠다 하더라도 입력 학습만 하면 좀 효율이 떨어지고 어, 그래서 인출학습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그렇지. 아, 그리고 무작정 공부에만 적용하려고 하면 이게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니까 이제 실력을 키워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그 실력을 키우는 부분에서 어, 가장 좀 빠르게 실력을 키울 수 있었던 부분이 대회가 아닌가.
음, 음.
이, 어, 대회를 나감으로써 이제 왜 시험도 그렇잖아.
기억력 대회. 음,
앞닥 막 들이닥치면은 벼락치기로 막 하려 하고 그 사실 어쩌면 그때 가장 잘 외워지고 공부가 되고 하는 거거든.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내가 진짜 몇 년간 이쪽 일을 해오면서 아, 너무 그 사람들에게 설득하기가 힘든 부분이 뭐냐면 바로 공부에 적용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억력 스포츠를 통해서 실력을 높이세요. <laughs> 이거, 이거란 말이야.
맞습니다.
근데 그 기억력 스포츠를 또 잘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대회를 나가는 거지. 응,
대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연습하고 어, 연습하는 게 가장 또 중요하고 나는 기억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응,
어, 대학교 시절에 어, 수업에 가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카드를 외운다든지 뭐 숫자를 외운다든지 그, 그 비영리 스포츠를 하고 그리고 이제 수업에 가고 가서 또 배운 내용을 그대로 그 자리에서 또 적용해보고 사실 어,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응, 응. 기억력 스포츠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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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뭐 기억력 스포츠 연습도 하고 그리고 일상 공부할 때도 계속 활용을 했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빨리 실력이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나도 왜 그렇게 했냐면 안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때는 많이 체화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이미지가 흐릿흐릿해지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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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했던 저장해놨던 이미지들이 좀 흐릿흐릿해지니까 기억, 근데 이제 스포츠를 한번 하고 또 적용을 하면 그 이미지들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
음, 음, 음. 아, 약간 그런 거지. 그러니까 본격 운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 하는 것처럼, 음, 스트레칭하고, 음, 아니, 나 기억나.
그렇지, 그렇지. 음,
예전에 얘가 그랬잖아.
어.
아, 이제 아침에 기억력 스포츠 안 하고 공부를 하면은 머리가 안 돌아간다고.
아, 그- 진짜 그런 것도 있어. 이, 이 회전율이라는 게, 어, 진짜 이 강의를 하고 들을 거와 안 하고 들은 거의 차이가 좀 있더라고.
<laughs> 어, 어. 음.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아침이나 뭐 오전에 기억력 훈련을 하고 강의 듣는 거랑 안 하고 듣는 거랑 차이가 있다고?
그렇지. 어, 차이가 있어.
음, 신기하네.
뭔가 좀 더 빨리빨리 이해된다 해야 되나?
어. 아,
어, 그 가르칠 때의 그런 내, 내가 느끼는 체감?
어, 어.
어, 그런 게 좀 다르더라고.
이거를 좀, 그러니까 공부하는 수험생도 지금 많이 보실 테고, 또 아니면 뭐 기억력의 순수히 기억력 스포츠가 궁금해서 보시는 분도 있을 테고. 근데 내 생각에는 아마 뭐 수험생들, 뭐 어떤 자격증을 공부하시거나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 우선적으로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기억력 스포츠를 해서 자신한테 이제 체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공부에 적용한다고 해도 어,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방법을 처음에 터득해서 그 방법대로 차근차근 어, 적용해 나가는 것이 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더라도 스포츠를 놓, 놓으시면 안 돼요. 그 꾸준함을 이어가실 때 어, 진짜 어, 실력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기초훈련의 중요성.
아, 기초훈련에 중요성.
좋습니다. 지금까지 어, 제가 제일 아끼는 동생, 이름 말해도 돼? 어, 조석준, 이제 직장인이죠. 원래 학생이었어요. 학생에서 그 학교를 다니다가 기억술에 입문해서 배우고 기억력 대회도 나가고 하면서 이제 실력을 쌓았고, 그리고 졸업도 어, 잘 하게 되고, 그리고 또 국가고시도 잘 보고, 그리고 그 내가 듣기론 그건데 병원 시험 볼 때도 거의 국가 수석으로 했다며.
어, 이번에 일 등으로 들어가서
응. 그러니까 몇 명이 그거 했지? 몇 명이 신청했지? 그 뭐라고 하냐? 그 취업 지원이라고 하나?
아, 응시자? 응시자 구십 명.
응시자 몇 명? 구십 명 중에 일 등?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어, 와줘서 이렇게 인터뷰도 같이 해줘서 굉장히 고맙고, 음, 앞으로도 이제 기억력 스포츠도 이제 직장 다니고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좀 여유가 생기면 다시 또 대회도 나가고 그런 식으로 계속 취미로서도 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목표.
어, 앞으로의 목표는 직장 가서도 꾸준하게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어, 기억력 스포츠도 둘 다 꾸준하게 할 생각입니다.
음, 기억력 대회 나오면 볼 수 있나요? 석진님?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병원에 입사하니까 그 막 병원 지침서 같은 거 있잖아.
음,
그런 걸 또 외워야 되더라고.
음.
음,
근데 이제 마스터님들이 분량을 언제까지 어- 어디까지 외우라고 막 정해준단 말이야.
아, 기간까지 정해서?
응.
음,
보통 뭐 얼, 얼마 동안 외우라고 하는데?
하루지 뭐.
음,
하루 만에 다 외우라고?
음,
빨리 적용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음, 음.
음.
외우게 하는데 다음날 되면 이 내 동기들은 어버버해.
못 외워가지고, 못 외워서.
그치. 야, 신입 사원들 다 그렇지.
응. 근데 내가 한 세, 세 개인가?
주제가 세 개인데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
응.
그걸 이제 단서 재생으로 외웠지 난.
어, 어,
난 무조건 단서 재생이야. 근데.
응.
어떻게 보면 잘 적용 못하는 거기도 한데,
아니야, 그게 간단하고 편해, 훨씬.
어, 진짜 편하더라고. 어, 얘기하니까 어, 기억력 좀 있는데. <laughs>
그래. 회사 생활하는데 엄청 편하지.
음,
다른 사람들보다.
앞으로도 많을 거고.
응. 이 양도 더 많아지지, 이제.
어, 그치. 지금은 뭐 조금이지만 경력 쌓이면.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차별화가 있다는 거잖아. 경쟁력이 있다는 거지. 그 사람들보다는.
그치. 국립대학병원이 뭐 연금도 빵빵.
이것도 때문에.
<laughs> 아, 아, 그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여러분, 연금이 제일 중요합니다.